네, 슈림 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 해결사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슈림 로봇 함께 알아볼 건데요. 차트를 보시면 24일, 어제죠? 4,700원대 지지선을 지켜주면서 아래 꼬리를 달아줬죠? 조금 좋은 흐름 나아질 것 같은 모습인데 주가가 계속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대부분 많이 지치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거 지금 좀 괜찮은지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멘탈 관리 잘하셔야 된다 조금 말씀을 드리고 좋은 흐름 나을 것 같기 때문에 지금 겁먹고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리고 진입 못하셨던 신규분들과 기존의 물량들 들고 계신 분들 지금 이자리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가 찾아왔다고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매수 시점부터 중요한 포인트들 말씀드리면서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댓글에다가 상승 가자 한번 외쳐보고 시작해 볼까요? 자 차트를 보시면 제가 분홍색 선을 그려놓은 게 보이실 텐데요. 이 선의 의미는 세력들의 평단가입니다. 이거 제가 마음대로 그려놓은 게 아니고 다 이유가 있는데 이번에 상한가를 만들면서 구치기를 들어갔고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진 가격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평균 매물대라고 생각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세력들의 상단 매물대 가격은 6,000원대이고 하단 매물대 가격은 4,700원대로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중요한 내용 말씀드려볼 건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수익 꼭 만들어보자 하시는 분들은 영상 후반부에 핵심 포인트 매매 전략과 우리의 목표가가 어디인가 제가 다 짚어드리니까요 제 정보 싹다 챙겨서 행복한 주식하시길 바라겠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 세력들의 많은 거래량의 매집이 들어왔는데, 고점을 찍고 지금 가격은 내려왔지만, 매집이 들어온 거래량만큼 지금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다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 세력들은 여전히 물량을 가지고 있고, 개미들을 털어내는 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의 평단가로 내려오더라도 세력들은 매집한 물량을 털기 위해서 주가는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고 결국 지금처럼 주가를 눌러주고 있을 때 겁먹고 매도를 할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해서 기회를 잡아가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사실상 5,300원대 대부분 반등 시점이라 말들이 많았었죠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지난 영상에서부터 4,700원대 여기가 최종적인 바닥이다 여기 찍고 반등 나아줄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제 4,700원대 가격 말 그대로 지켜줬고 뚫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공략해야 하는 타점은 4,700원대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제가 세력들 의도 나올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 4,700원대 뚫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실상 최종적인 바닥이 4,700원대가 확실해졌기 때문에 오늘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최대한 4,700원대 근처에서 오늘 내일 중으로 물량들 담아가야 한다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최종적으로 휴뮬로봇 이번 외인들 그리고 어제 기관이랑 금투 추가 물량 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기관이랑 금투 돈 냄새 잘맞기로 유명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지지선 눌림 끝으로 4,700원대 터치하고 나서 이번 반등 고점이었던 7,830원까지 반등 나와주면서 우상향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나올 상승 우리가 대비를 해볼 거고 제가 매도 타점까지 다 잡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부 수익으로 다 만들어 볼 겁니다 우선 저희 목표는 항상 최대한 안전하게 매수를 하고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해야지 실질적인 수익을 담을 수가 있겠죠 우선 매수 진입만 잘해도 매도는 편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는 사람이고 세력들이 매집과 매도라는 점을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면서 타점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차트 신경 안 쓰고 보너만 집중해도 손해 없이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매매 타점 문자를 받으면서 편안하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랑 이번에 함께 타점들 잡아가면서 매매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구독자 한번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신 뒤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4494-5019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슈림 로봇 매매 타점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 50만 구독자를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그 목표에 다가갈 수 있어서 좋고, 구독자분들은 저와 함께 수익을 낼수 있어서 좋고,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관계가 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청하시는 주주님들도 이번에 저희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신다면, 은 구독자분들처럼 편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구독자 되는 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구독 버튼과 바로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터치해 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연락처 010-4494-5019 여기 이제 구독자가 되셨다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한 뒤에 매매 타점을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앞으로 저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갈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매매 타점을 잡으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드리는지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확인을 해봐야 저에 대한 신뢰가 가겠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진행한 매매를 통해서 김프로는 어떻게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는지 저만의 타점 기법 설명 한번 드리고 나서 중요한 매매 전략과 목표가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명확하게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계속 집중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릭스 이 종목 보시면은 지금 올해 8월 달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어마어마한 단기 폭등을 이끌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번 8월이죠. 8월 5일 저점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수를 했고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저희가 단기적으로만 보시더라도 90%가 넘는 수익률을 지금 달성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지금 말로만 저점에서 사가지고 고점에 팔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해버리면 누구나 다 말은 할 수가 있고 아무래도 신뢰가 안 가실 겁니다. 하지만 이 메소타점뿐만 아니라 레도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고 저는 실제로 유튜브 즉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제가 팀채널에 있을 때 찍었던 영상이었는데요. 제 번호 그대로죠. 자, 8월 5일자 영상이고요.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렸던 지난 영상을 보시면은 이때 영상에서도 55,000원 밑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많은 수익 낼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은 8월 5일 저점 구간 아마 8,000원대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물량들을 잡아갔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하는 말이 있는데요. 매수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주중으로 한번 눌리는 시점이 오는데 그때 반드시 추가 매수를 해야 한다고 꼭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진입을 놓치신 분도 문자를 급하게 주셨는데요. 결국 8월 11일에 눌리는 순간 저점 49,000원대에서 매수 진입을 하셨고 그렇게 진입을 못하셨던 구독자분들도 많은 수익을 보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 차트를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 그대로죠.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다시 돌파해 주는 시점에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에 등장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돌파가 만들어진 시점에서 저점 구간에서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저희가 지금 단계에서 중간중간에 팔았다고 해도 최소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50%에서 많게는 70%가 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이 매수만 제대로 잡더라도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이제 물량들을 매도하는 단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 거래량이 나오는 포인트 지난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맞춰서 천천히 물량들을 줄여 나가시면서 이제는 저희가 수익 구간을 가져가는 포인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정확한 타점들 잡아가지고 단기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즉, 저희가 쉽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도록 매수 타점이랑 가격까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 010-4494-5019 해결사라고 저장해 주시고 보시는 것처럼 저한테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매일같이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단기로 잡아갈 수 있는 단타 종목, 저희가 쉽게 수익 낼수 있게 제가 매일같이 좀 챙겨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저희 구독자님들께 보내드리는 단기 급등 종목들은 저점이나 시초가 매매를 기준으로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매수를 못할 가능성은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나는 매수가 좀 힘들다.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장 전에 미리 여러분들께 타점들 잡아서 종목을 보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는 일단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포인트에 맞춰 가지고 매도 대응 문자는 조금 더 여유롭게 매도를 하실 수 있게 한번더 잡아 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안전하게 누구나 수익 낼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고, 상대적으로 쉽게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매매했던 다른 종목도 보여드릴 건데요. 또한번 보시면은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마찬가지로 8월 28일 목요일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물 때 돌파 시에 물량들 잡아가자는 이런 종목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8월 28일자 영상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가 세력들의 평단가 13,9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물량을 매집했던 세력들의 평단가가 만들어졌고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돌파해 주는 시점에서 저희가 물량을 잡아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정확하게 이 포인트에서 물량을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단기간에 마찬가지로 또 수익 구간이 최소 30% 이상이 2주 만에 발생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유튜브에 실제로 올라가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떠한 조작이 뭐 사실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리 이런 식으로 시초가도 공략할 수 있게 대응 전략들 전부 다 만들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하고 매도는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고민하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지금 혼자서 고민하실 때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쥐고 있는 이런 종목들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에서만 매수를 들어가시면 쉽게 수익으로 다시 연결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매수부터 제대로 들어가야지만 나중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매도는 정말 쉽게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저희가 매수를 들어갈 때 물리고 시작하면은 매도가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시초가나 저점에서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매수가 전부 다 지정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타점들이 나왔을 때 어떤 가격에서 물량들을 잡아갈지 예상 수익률은 얼마나 가져갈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010-4494-5019 저장 한 번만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이렇게 대응 문자 보내드린다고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특히나 구독 문자 보내지 않으시고 댓글로 보내달라고 하셔도 제가 보내드릴 수 없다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와의 좀 약속이다 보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 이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문자까지 함께 챙겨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은 많은 수익을 낼수 있어서 좋고 저는 유명해질 수 있어서 좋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유미나는 관계로 발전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앞으로 제 영상 좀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라고 다시 한번 부독 말씀드리고 유황이면은 제 영상에 좋아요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마무리 정리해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려볼게요. 자쉐로봇은 현재 주가가 내려오고 있지만 호재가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이번에 하이코어, AT&T와 함께 자율주행 휠체어 상용화를 위한 전략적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력은 고령화 돌봄 수요 증가에 대응하는 모빌리티 솔루션 개발을 목표로 하면서. 제품 공동 개발부터 의료기관 실증 인증, 시장 확대까지 함께 추진한다고 합니다. 휴대 로봇은 로스프 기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이미 20년부터 자율주행 휠체어 개발을 진행해서 23년 1차 시제품을 완성하고 24년 의료기기 인증 기반도 마련을 했습니다. 정부 또한 자율주행 전동 휠체어 관련 가이드라인과 국가표준을 추진 중이어서 제도적 기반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자율주행 휠체어 시장은 연평균 7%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산업 확장성과 상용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림 구간 왔다고 해서 겁먹고 매도를 하는 게 아니고 상승으로 가기 전 추가 매수 타이밍이 다시 한번 왔습니다. 개미들을 털어내주면서 주가를 눌려주고 있고, 이번 세력들의 지지선에서 방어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조정 끝나는 시점에 매집이 한번더 들어오면서 급등 흐름 나올 것 같고 우리는 그 기회를 잡아가야 한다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아, 그래서 우리는 1차적으로 4700원대에서 최대한 물량들 추가 매수 들어가 올 거고 지지선 찍고 나서 상단 돌파 나와줄 텐데 고점이었던 7830원까지 반등 나와주면서 우상의 흐름 이어갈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고점까지 돌파 나왔을 때 절반 매도하고 추가 매수하는 플랜으로 물량들 계속 홀딩해 볼 거고요. 주식이라는 게 위로 올라가면은 당연히 아래로도 내려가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차트 변동에 따라서 절반 매도하고 추가 매수하는 타점들을 공략을 해나가면서 우리는 우선. 만 원까지 물량들 챙겨가면서 손실을 수익으로 만들어가면서 추후 상승으로 가는 수익 쓸어 담아 볼 건데요. 그래서 제가 수익 낼수 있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어려운 부분들 제가 타점 잡아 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타점 필요하신 주주님들도 이번에 저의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셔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좋은 자리일 때 알려드려볼 테니까요. 어려움 없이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회결사 김프로였습니다.